저는 춤추는 김수현입니다. 춤을 정말 마당판에서 벌려서 추듯이 정말 자유롭고 신나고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 마음껏 표현해보자. 한 판, 두 판, 세 판 해서 판하자. 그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판댄스라는 게 나왔고, 뒤에 시어터는 제가 연극적인 요소를 좋아해요. 몸 언어가 되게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거에서 더 발전된, 그러면서 춤적인 테크닉이 조합된 것들을 제가 추구하거든요. 컴퍼니보다는 시어터가 우리 단체에 더 어울리겠다라고 생각해서 판댄스씨어터라고 지었습니다. 관객들하고 직접적으로 소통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춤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우리가 어떠한 걸 표현하고자 하는가를 그들을 이해시킬 수 있으면 설득력 있는 움직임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현대 춤은 다른 발레나 한국 무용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개인적인 생각들과 표현들이 많이 들어가는 장르예요. 그래서 이해하기가 쉽기도 하고요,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관객들도 마찬가지로 본인의 감정에 이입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떨 때는 아, 왜 저 친구가 저기서 과격한 움직임, 아름다운 움직임을 하는가에 대한 이해가 생기게 돼요. 춤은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느끼셔야 돼요. 네, 본인이 같이 춤을 추듯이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레드 도어라는 작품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고민해 봤을 만한 그 죽음의 두려움, 공포, 그 앞에선 인간의 어떤 작은 초라한 모습, 자기 삶에 대한 후회와 만감이 교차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주관적인 문제이기도 하고요. 또 누구나 겪기 때문에 객관적인 문제이기도 해요. 그들에게 질문하고 싶었어요. 과연 당신이 당장 내일 죽음 앞에 선다면 당신은 어떠한가? 당신의 삶에 후회 없는가? 죽을 준비 됐는가? 함께 했던 시간 때문에 저희가 상을 받았다고 저는 확신해요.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대상을 받음으로 해서 저희가 아, 이제 부산 춤판에서 판댄스라는 단체를 봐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되게 뿌듯했어요. 그래서 판댄스가 그런 젊은 친구들의 활동에 선두로 서길 바래요. 다른 동년배의 댄서들과 어떤 작업자들이 자극을 받길 바라고 좋은 시너지로 함께 활동하길 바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앙적인 부분에 시선이 많이 가 있어요. 제가 잘할 수 있는 춤으로 녹여내는 게 과제이긴 해요. 정말 저 김수현이라는 사람에 대한 그런 걸 솔직하게 무대에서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그런 무대를 많이 만들까 싶어요.